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화요일 USKN 뉴스 시작합니다. 이 뉴스는 미서부 지역 로컬 오십육 점 구 채널과 미 전국 케이블 채널 티비케이 이십사, IPTV 티보 등을 통해 남가주 지역뿐만 아니라 미 전국에 방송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헤드라인 보내드립니다. TRUMP 대통령이 자신의 정책에 맞서고 있지만 돈줄이기도 한 LA 지역을 기금 모금으로 방문했습니다. 미 국방부가 캘리포니아와 애리조나주의 국경 장벽 프로젝트를 재정부족으로 보류한다고 밝혔습니다. 미 전체 정부 예산 가운데 아동을 위한 미 연방 예산 지원이 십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인 여성 열여섯 명 중 한 명은 첫 경험을 가졌을 때 성폭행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골드메달 밀가루 제품이 대장균 감염 우려로 리콜 조치되었습니다. 오리건주의 한 남성이 암을 두 차례 극복한 것도 모자라 사백육십만 달러의 복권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민사법, 형사법, 교통사고 상해법 전문 잔오 변호사 그룹 제공입니다.
TRUMP 대통령이 자신의 정책에 맞서고 있지만 돈줄이기도 한 LA 지역을 찾았습니다. 이틀간의 기금 모금 행사에 참석하는 TRUMP 대통령의 LA 방문에 교통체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엘에이를 방문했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일박 이일간의 방문은 주요 기금 모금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인데요. 오늘 기금 모금 행사는 TRUMP 대통령의 공화당에 대한 주요 기부자인 부동산 개발업자 제프리 파머의 베버리힐스 자택에서 열립니다. 오늘 저녁 LA 다운타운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는 TRUMP 대통령. 내일 오전 LA 지역에서 기금 마련 조찬 회동에 참석한 뒤 샌디에고로 이동해 점심을 할 예정으로 전해졌습니다.
California is a disgrace to our country. It's a shame. The world is looking at it.
정치 전문지 폴리티코에 따르면 이번 엘에이와 베버리힐스 등 두 차례 기금 모금으로 약 천오백만 달러 이상이 걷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Look at Los Angeles with the tents and the horrible, horrible, disgusting conditions.
한편 오늘 낮 세 시 이십오 분 LA 국제공항에 도착해 LA 다운타운까지 헬기로 이동한 TRUMP 대통령. 이후 베버리힐스 기금 모금 행사장까지 차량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한인타운뿐만 아니라 다운타운 일대 곳곳에 교통 통제에 따른 극심한 교통체증이 이어졌습니다.
연방 하원 법사위가 TRUMP 대통령 탄핵 논의를 위한 일 차 탄핵 심판을 열었습니다.
Chairman, there are twenty-four ayes and seventeen noes.
TRUMP 대통령을 조사하면서 하원 법사위 민주당 의원들의 이른바 탄핵 수사로 불리는 첫 공식 청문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Ayes have it. Resolution is agreed to. This concludes our business for today. Thanks to all our members for attending.
로버트 뮬러 전 특별검사의 보도 내용을 논의하기 위해 TRUMP 대통령의 선거 유세 매니저인 코리 르완도프스키가 모습을 드러낼 예정인데요.
Without objection, the markup is adjourned. We have been explicit about our intention.
민주당원들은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This committee is engaged in an investigation that will allow us to determine whether to recommend articles of impeachment in respect to President Trump.
많은 전문가들은 공화당 대통령의 헌신적인 지지자인 르완도프스키가 작년 뮬러 수사관들에게 말한 것 이상의 자세한 내용은 발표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That is what we are doing. Some call this process an impeachment inquiry.
르완도프스키와 함께 소환된 다른 두 명의 목격자 릭 디어본과 롭 포터는 백악관의 명령에 따라 나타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Some call it an impeachment investigation. There's no legal difference between these terms, and I no longer care to argue about the nomenclature.
이번 청문회는 지난 일 년 내내 민주당 의원들의 핵심 딜레마가 무엇이었는지를 강조하는 자리인데요.
That, that, let me clear up any remaining doubt.
그러나 백악관은 새 문서 제공이나 전직 보좌관들의 증언 허용을 거부하면서 그들의 감독 요청을 대부분 차단해왔습니다.
The conduct under investigation poses a threat to our democracy. We have an obligation to respond to this threat.
공화당 상원은 대통령을 기소하려는 하원의 어떠한 노력도
We are doing
The Judiciary Committee then became a giant Instagram filter to make you appear that something's happening that's not.
거절할 것이 확실시돼 보입니다. 그럼에도 법사위는 지난주 탄핵 심판을 위한 규정을 승인하며 청문회를 강행하고 있는데요.
It's a really interesting, and I hope he'll, he'll come back at this, the difference between formal impeachment proceedings and what we're doing today is a world apart, no matter what the chairman just said.
전문가들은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탄핵 표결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큰 공감대를 형성해야 할 것이라고 말해 쉽지 않을 것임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TRUMP 대통령의 염원이라고 불러도 될 국경장벽 프로젝트가 캘리포니아와 애리조나주의 재정 부족으로 보류한다는 국방부의 결정이 나왔습니다. 국방부는 캘리포니아와 애리조나주 등 세계 국경 장벽 산업을 계약금 부족을 이유로 진행하지 않기로 했다는 법원 신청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미 국방부의 대표적 국경 장벽을 건설하기 위해 자금을 투입한 TRUMP 대통령에게 걸림돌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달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마약 밀매 경로 차단을 목적으로 국경 장벽 건설에 돈을 쓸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은 이십오억 달러의 자금을 사용하여 남쪽 국경지대에 이십 마일을 추가로 승인한 바 있습니다. 펜타곤은 당시 추가 거리에 대해 법원에 통보했으며 육군 부대는 회계연도 후반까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한 정확한 예산 금액은 알지 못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법정 소송은 이 사업의 비용을 충당하기에 충분한 자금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문서에는 이백팔십사조항 사업계획을 확정하는 작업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육일 국방장관이 인가한 세 개조 이백팔십사조 사업을 추가로 수행할 수 있는 계약 금액이 불충분하다고 군이 판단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따라서 국방부는 유마 섹터 프로젝트 사, 오, 그리고 투싼 섹터 프로젝트 사를 현재로서 추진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행정부는 남방 국경선을 따라 새로운 장벽을 세우겠다는 대통령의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국방부의 자금뿐만 아니라 장벽에 맞게 책정된 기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멕시코 국경 경비대와 육군 군단에 따르면 현재 약 육십 마일의 장벽을 세웠으며 리우 그란데 밸리 지역의 새로운 장벽 건설 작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전체 정부 예산 가운데 아동을 위한 미 연방 예산 지원이 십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얼반 인스티튜트에 따르면 미국 아동들을 위한 연방 지출의 비율은 이천칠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최저치인 구 점 이 퍼센트로 떨어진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I don't make enough to pay rent and be able to buy food to suffice me for like the whole entire month.
대신 미국 정부는 사회보장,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그리고 국가부채에 대한 이자 지불 등에 더 많은 돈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공공정책 전문가는 미국이 아이들을 우선시하고 있지 않다고 비판하기도 했는데요. 아동들에 배정된 연방 예산 비율은 점점 낮아졌고 이런 추세는 현행법상 계속될 것으로 보여 이천이십구 년까지 아동 대상 연방 지출이 예산의 칠 점 오 퍼센트로 줄어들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분석은 성인이나 노인보다 더 빈곤율이 높은 아동 취약계층의 조기 교육, 식권, 장애 아동 등에 대한 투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아동 옹호자들의 우려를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This proposal is lose-lose. It makes it harder for families to leave poverty and leave hunger while making sure that millions of Americans, including hundreds of thousands of American school kids, won't go without food.
동시에 아동에게 지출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큰 수익을 내고 평생 소득을 올리고 교육률을 높이고 범죄를 줄였다는 증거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아동 예산 지출이 줄어든 이유는 전적으로 고령화 때문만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Would you say that you survive off stamps?
이천이십구 년까지 아동 연방 예산 비율은 오분의 일로 감소 예정이고 십구 세 이하 인구 비율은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약간 줄어들 전망이기 때문에 아동 예산의 확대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Yeah, yes. Especially now that I'm not working, that's my food. Me and Angel, that's, you know, yeah. It's a big help.
미 국가안보국 엔에스에이가 수집한 비밀 자료를 폭로했던 전직 엔에스에이 직원 에드워드 스노든이 미국으로 귀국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내건 조건은 단 하나, 공정한 재판입니다.
As we go through our lives.
스노든은 씨비에스 방송과의 화상 인터뷰에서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며 공정한 재판을 단 하나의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
Um, I, I think we realize that, look, we see chances, opportunities in life where we can make a decision to try to change something.
그 이유에 대해 바로 그것이 정부가 보장을 거부한 것이라며 미국 정부는 공공이익에 의한 방어권이라는 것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Uh, and right now in twenty nineteen, it's hard to look around at the world, uh, and think nothing needs to change. But nothing changes just if we believe in something. We have to actually be willing to risk something.
스노든은 지난 이천십삼 년 미 정부가 국가안보를 명목으로 일반 미국인들의 이메일과 전화, 인터넷 사용 기록 등 방대한 자료를 비밀리에 무차별적으로 수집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폭로한 뒤 러시아로 망명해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We have to actually be willing to stand for something. <laughs> Probably yes, but that's actually an important point. Uh, is I was required to swear an oath, uh, when I entered on duty, uh, in the C I A. It's a very solemn thing. You're in a darkened room in front of a flag, everyone else is there.
스노든은 용서도 원치 않는다며 배심원들로부터 유무죄를 판단하는 절차도 없이 감옥에 가는 걸 바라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Um, but it's important to notice, uh, that we did not say an oath of secrecy. Uh, one of the common misconceptions in one of the early attacks that you heard a lot in twenty thirteen, you don't hear so much anymore, uh, is that I violated this oath of secrecy.
이와 관련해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와 법무부는 논평을 거부했는데요. 한편 스노든은 자신의 러시아 망명 생활에 대해 기술한 저서 Permanent Record, 영원한 기록을 출간합니다.
Uh, that does not exist. There's a secrecy agreement, but there's
미국인 여성 열여섯 명 중 한 명은 첫 경험을 가졌을 때 성폭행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People on the team started sending me like really sexual messages,
만 삼천삼백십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열여덟 살 이상 마흔네 살 사이 미국 내 여성 중 약 삼백삼십만 명이 첫 성관계를 가졌을 당시 물리적인 강요 등 원치 않는 성관계를 가졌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ike talking about how they wanted to hook up with me, details in which they wanted to hook up with me.
조사 대상 여성을 보면 평균 십오 점 육 세에 이처럼 성폭행에 의한 첫 성관계를 경험했으며 당시
One of them would routinely grab my butt when I walked in and out of my cubicle.
I can't believe what's happening to you.
가해자의 평균 연령을 보면 이십일 점 육 세로 나타났습니다.
You were just acting like it was
첫 성관계를 이처럼 어린 나이에 경험했던 여성들 중 절반이 넘는 오십육 퍼센트는 남성으로부터 언어적 압력을 당해서, 그리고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여성은 물리적인 위협에 관계를 가졌다고 답했습니다.
My friends encouraged me that I should just report it to H R, so I did.
심지어 성폭력 피해 주장 여성의 이십이 퍼센트는 상대방이 약을 먹였다고 답했습니다.
The H R manager, a man, asked me to, to say what happened, and when I repeated the joke that was said at my expense, he laughed at the joke.
이와 관련해 세계보건기구는 이것이 성폭력의 뚜렷한 형태라고 지적했으며 하버드 의과대학 교수는 이러한 사건은 강간이라고 묘사하는 것이 정확하다고 전했습니다.
What's really discouraging is that even now, years later, this is uncomfortable for me to talk about, and a lot of women don't want to talk about it because there's a stigma attached to it.
더욱 충격적인 것은 피해 여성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원치 않는 첫 임신을 했으며 이십사 퍼센트는 낙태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Even though they did nothing wrong, they have nothing to be ashamed of. They were questioning how I reacted instead of the actual act.
한편 본인 의지의 첫 성경험을 가졌던 여성들의 평균 연령을 보면 십오 점 육 세보다 다소 높은 십칠 점 사 세로 나타났습니다.
And I think that's why so many women don't.
골드메달 밀가루 제품이 대장균 감염 우려로 리콜 조치되었습니다. 제너럴 밀스는 대장균 감염 가능성 때문에 밀가루 제품 일부를 리콜 조치했습니다. 이번 리콜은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까지 유통기한을 가지고 있는 오 파운드짜리 골드메달 다용도 밀가루에 한해서 실시되고 있는데요. 다른 모든 종류의 골드메달 밀가루는 리콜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에프디에이는 이 제품의 샘플링 과정에서 대장균이 발견했다고 밝혔는데요. 리콜 조치된 밀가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것을 버리고 가능하다면 제품명, 유피씨, 그리고 날짜별로 사용한 것을 저장한 후 대체 쿠폰을 문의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에프디에이 홈페이지 제너럴 밀스 밀가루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엠사가 노조 파업으로 최대 하루 일억 달러씩 손실을 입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밤새 제너럴 모터스 지엠사의 미국 자동차 노조 파업이 끊이지 않으면서 협상 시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노조의 파업으로 많은 비용 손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노조 파업으로 인한 지엠사의 타격은 하루에 일억 달러에 달할 수도 있다는 예상입니다.
You want to do all the work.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약 사만 팔천 명의 유에이더블유 노조들이 파업을 한 후 쉰다섯 개의 공장과 부품 창고들이 정지해 있는데요.
They just sit back behind their desk.
이번 파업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고용 안정, 임금, 의료보험 등이 그 쟁점입니다. 노동자들은 지난 월요일 자정 이후 새로운 사 년 계약을 둘러싼 논쟁으로 공장을 떠나 피켓 라인을 형성했는데요. 노조 측 수석 협상가는 회사 측에 보낸 서한에서 회사가 더 일찍 최근에 제안을 했더라면 파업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노조 대변인은 양측의 계약에서 겨우 이 퍼센트만 합의했으며 구십팔 퍼센트가 아직 남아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잠시 전하는 소식 듣고 돌아와서 계속해서 지역 경제, 사회, 건강 등 미국 내 생활 뉴스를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If you have stress in your life, if you have problems sleeping at night, Take some C B D. Do you have an older dog? Try some C B D oil and your pet calm and happy. Take some C B D and you'll feel wonderful. Let it change your life too.
번역 선수 에버트란. 말도 안 되는 번역에 고생 중. 번역 선수 교체! 인공지능 기반의 신경망 번역 기술과 빅데이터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 대량 번역을 가능케 합니다. 대량의 매뉴얼도 정확하게 빠르게 에버트란에 맡기세요.
건강을 위한 선택. 시니어 여러분, 메디칼 그룹 선택하셨나요? 메디칼 그룹은 크고 튼튼해야 합니다. 의료진이 많고 가입자가 많으며 전문의 허가가 제일 빠르고 환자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든든한 서울 메디칼 그룹을 추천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하게 삽시다. 활기찬 노년을 위하여 시니어 화이팅!
For the ones who let the streetlights and the neon signs be their sun. The artists, the creators, the fearless, who find inspiration while the world sleeps. I say to you, go boldly into the night.
한 커플이 노인들을 상대로 셰리프로 위장해 전화 사기를 벌이다 체포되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조지아 출신 한 커플이 LA 카운티 sheriff 경관으로 위장해 사기 행각을 벌이다 체포되었습니다. 이 두 커플 이십구 세 브래디 케네디와 이십팔 세 애슐리 마리 워커는 LA 북부 지역의 노인들을 상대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총 아홉 명과 통화를 했으며 이 중 여섯 명은 사기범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각각 사천 달러가 든 gift card를 보냈다고 전했습니다.
In some cases, we had uh, one of our sergeants uh, that was used. There was a couple cases out of Norwalk area that uh, his name was used.
이들이 사용한 수법은 배심원이 나오지 못한 노인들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다고 협박해 돈을 갈취한 것입니다.
Um, there was a deputy sheriff that was used in uh, some of these cases that were northern and county that we believe it's all done by the same crew of people.
이들은 삼월과 사월에 범행을 저질렀으며 spoofing과 다른 아이피 주소를 사용해 추적이 어려웠습니다. 이들은 조지아주에서 체포되었으며 캘리포니아로 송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경찰 당국은 gift card나 비트코인을 요구한다면 사기일 가능성이 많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 칠십 대 남성이 자신의 딸이 자살했다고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땐 상황이 달랐습니다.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란초 쿠카몽가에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 칠십일 세 아버지 조 몬테스가 사십구 세의 자신의 딸 달린 몬테스가 자살을 했다고 신고를 했습니다.
Your father killing his daughter, right? Is that what it was?
사건 현장에 도착한 경관은 딸이 칼에 수차례 찔린 상처를 입은 채 발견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사망했습니다. 집에 남아있던 아버지는 곧바로 체포되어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수사관들에 따르면 사망한 딸의 아버지는 그의 진술과 증거에 의해 살인 혐의로 체포되었다고 전했습니다.
Like open the doors, we saw so.
남가주 산타클라리타에서 한 남성이 나체로 교회에 침입해 재산 피해를 입히고 오 번 프리웨이로 도주하다 체포되었습니다. 사건은 산타클라리타 밸리 뉴홀 교회에서 오전 아홉 시경 일어났습니다. 마흔여덟 살의 용의자 키트 키프나스는 교회의 창문을 깨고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침입 당시 교회 목사는 유리가 깨지는 소리를 들었으며 곧바로 경보가 울려 나인원원에 신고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용의자는 스피커 등을 파괴하고 용의자의 어머니의 개인정보 등을 낙서하고 다녔습니다. 용의자는 교회에서 옷의 대부분을 벗으면서 오 번 프리웨이로 도주했습니다. 오 번 프리웨이에서 용의자를 찾아낸 셰리프 경관은 중앙분리대 쪽에서 용의자를 체포, 구금했습니다. 용의자는 강도, 공공기물 파손 등 여러 가지 혐의로 기소될 예정입니다. 한편 목사의 말에 따르면 용의자는 사건 전 교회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던 사람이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미성년자에게 전자담배 판매를 강력하게 단속하는 전자담배 규제 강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중고교생들 사이로 빠르게 확산되는 전자담배 퇴출에 캘리포니아 주정부도 나섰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어린 학생들에게 전자담배를 판매하는 단속을 강화하라며 행정명령을 내렸는데요. 또한 전자담배의 위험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위해 이천만 달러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른 전자담배, 올해 들어서만 캘리포니아 주에서만 전자담배 폭발 사고로 한 명이 사망했고 예순세 명의 어린아이들이 전자담배와 관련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현재 미 전국 시정부와 주정부 등이 앞장서서 전자담배 퇴출에 동참하고 있으며 TRUMP 대통령 또한 식품의약청을 통해 전자담배 퇴출을 위해 나서는 등 전자담배와의 전면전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들어 캘리포니아주에서 통과된 여러 정책들과 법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새 주지사 개빈 뉴섬과 캘리포니아 주의원들은 산불로 인한 재산 피해를 방지하고 과도한 경찰의 총격을 방지하고 불법 체류 중인 나이 어린 이민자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확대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법안들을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고용법, 주택, 대통령 후보들에게 세금 신고서를 공개하도록 요구하는 법안들도 있는데요.
이러한 법들은 다른 주에서도 시행 가능성이 높은 법들입니다. 유월에 서명된 개빈 뉴섬의 첫 번째 예산안은 이십오 세 이민자들이 소득 요건을 충족할 경우 메디케이드 혜택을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중산층의 의료보험 보조금도 확대됐습니다. 그리고 연례 없던 산불 피해의 원인을 제공한 피지앤이의 파산과 산불 피해 복구에 대하여 오십억 달러를 지출하고 새로운 안전 기준을 채택하도록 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 밖에도 캘리포니아주는 우버나 리프트사의 운전자들도 풀타임 노동자로 인정하는 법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내년 삼월 대선 예비선거를 앞두고 LA 카운티의 투표 시스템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는지 전해드립니다. LA 카운티 선거관리국이 새롭게 바뀐 투표 시스템을 공개했습니다. 일단 유권자들은 어느 투표소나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투표소에서 기존의 종이와 이전 기계 대신 아이패드처럼 생긴 터치 스크린의 태블릿 피씨를 이용하게 됩니다.
That you can go uh, someplace close to work, someplace close to where you drop your kids off at school, someplace close to the gym where you go after work.
새로 도입된 태블릿 피씨로 인해 글자 크기나 화면 밝기도 조절이 가능하며 언어도 영어와 한국어 등 자유롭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유권자들은 태블릿 피씨로 투표를 마치면 종이로 된 투표지가 프린트가 되며 이 투표지를 최종적으로 투표함에 넣으면 됩니다. 지금까지 사용되던 종이 투표지는 우편 투표로만 가능해집니다. 태블릿 피씨를 이용한 투표에 앞서 유권자들이 할 일은 휴대전화 등의 큐알코드를 다운받거나 프린트된 큐알코드를 가지고 투표장에 가서 스캔하면 태블릿 피씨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If a voter has language needs, they can customize those language needs so that um, it's not just simply a translated ballot, but it's a, a multilingual experience. So they can toggle back and forth between English and another language
종이 대신 태블릿 피씨를 이용한 새 투표 시스템. 문제는 일부 고령의 노인들의 경우 큐알코드가 뭔지, 휴대폰으로 어떻게 다운받아 또 투표장에서 태블릿 피씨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우려 해소를 위한 교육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to use the same device and to customize that in a way that um, uses accessible technology, but also is designed, um, as, as you saw, the, the screen is
오리건주의 한 남성이 암을 두 차례 극복한 것도 모자라 사백육십만 달러의 복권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리건주 벤드에 살고 있는 스튜 맥도날드 씨는 자신을 매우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고 밝혔는데요. 암에 걸린 후 두 번이나 살아남은 것도 모자라 사백육십만 달러의 복권에 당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내는 매번 복권을 사는 남편에게 잔소리를 했지만 맥도날드 씨는 끝까지 복권을 구입했고 결국 당첨이 되었습니다. 당첨금은 현금 옵션으로 세금을 제외한 백오십만 달러를 받을 것이며 그가 퀵픽 복권을 구입한 카페는 사만 육천 달러의 판매 보너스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리버사이드에서 첫 번째 독감 관련 사망 이후 독감 예방주사를 맞을 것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보통 시월에 시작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미 사망자가 나온 이상 지금부터 맞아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신종플루 양성 반응을 보인 네 살의 페리스 소녀는 건강상의 문제를 앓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It's a little early, but I still think they should consider flu, flu shots, particularly if the area is being recognized for some flu activity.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와 전문가들은 독감 백신이 안전하다고 전했으며 유익성과 위험성을 따질 때 백신을 맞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I've gotten one for the past two years.
독감은 전염성이 매우 강하며 만약 독감으로
I think the kids are a free one.
I work with the public, and um, <laughs> I'd rather not get the flu.
아프다면 의사들은 집에 머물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많은 양의 수분을 섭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I'm just not um,
여러분께서는 USKN 미국 내 뉴스 전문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잠시 소식 듣고 돌아와서 미 전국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곳곳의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해드립니다.
제가 메이저리그에서 빠른 볼을 던졌듯이 빠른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미주 최대 최고 규모 서울 메디칼 그룹.
메디케어 시니어 어르신들을 위한 최선의 선택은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최고의 의료진, 최상의 의료 서비스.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은 서울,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서울 메디칼 그룹.
For the ones who let the streetlights and neon signs be their sun, the artists, the creators, the fearless, who find inspiration while the world sleeps, I say to you, go boldly into the night.
Look into my eyes, you will see what you mean to me. Don't tell me it's not worth trying for. You know it's true. Everything I do, I do it for you.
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멸종위기식물인 두들레아를 무단 채집, 수출을 모의한 혐의로 지난 오월 검찰에 기소된 마흔네 살의 한국인 김봉준 씨에게 LA 연방법원이 징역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한인 여성 스물네 살의 일레인 이 씨가 크리에이티브 아츠 에미 어워즈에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칼맨의 백그라운드 페인터로 에미상 개인어적 부문상을 수상했습니다. 비전 아이캠프가 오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정오까지 LA 한인타운 소재 오픈뱅크 웨스턴 지점에서 열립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일 년 수업료 거의 십만 달러에 육박하는 코넬대학교 의대에서 학자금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학생들의 학비를 면제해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주 라클랜드 카운티에서 개인이 집 앞이나 공원 등에 작은 구조물을 설치하고 자신이 소장하던 책을 꽂아두어 다른 사람들에게 무료 제공하는 책 나눠 읽기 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한인은행을 통한 올해 한국으로의 추석 송금이 지난해보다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세대 언더우드 국제대학이 우수 외국인 신입생 모집을 위해 어제부터 이십구일까지 신입생 모집 광고 영상을 뉴욕 타임스 스퀘어 나스닥 대형 스크린에 상영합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일 년에 이백칠십만 파운드 정도만 생산된다는 하와이산 코나커피, 하지만 소매점에서 이천만 파운드가 넘게 팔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가주 쿠퍼티노에 살고 있는 예순세 살의 중국인 조나단 창 씨가 교회 헌금 칠백오십만 달러를 횡령하고 돈 세탁을 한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산호세시의 지역별 미래의 경제 상황이나 범죄 상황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온라인 지도가 개설됐습니다. 한미교육문화재단이 시애틀과 벨뷰 등 두 곳에 올해 등록한 학생 수가 처음으로 팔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벨뷰 통합한국학교는 천구백구십칠 년 개교 이래 처음으로 오백십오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소송 전문 연세 로펌, 연방검사 출신, 수십 년간 소송 전문.
연세 로펌은 소송을 전문하는 그러한 로펌입니다. 민사소송, 저작권 소송 등 여러 가지 분야 소송을 전문 변호사들이 도와드립니다.
어떤 소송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대응합니다.
연세 로펌.
An aggressive brings you results.
civil litigation law firm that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My twin brother Jacob has an autism spectrum disorder. He didn't have any friends as a result. It broke my heart. That was the inspiration behind my nonprofit, Score a Friend. Educating people to include people with differences is so important because when Jacob's included, he feels like he can succeed in life and he feels like he actually has a purpose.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의 가솔린 가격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화요일 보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